안녕하세요. 농업 전문 영상 제작사 귀농튜브의 크리에이터 논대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으로 국내 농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은 대한민국의 비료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요소 생산국이자 소비국으로 요소 수출 제한으로 인해 비료 원료 가격이 상승할 수 있으며 이는 농산물 가격 상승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국내 농가는 중국의 요소 수출 통제에 가장 큰 타격을 받는데 중국에서 수입되는 요소는 산업보다 농업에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료뿐 아니라 트랙터, 콤바인, 경운기 등 농기계의 가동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농산물 가격 상승과 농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 언제쯤 풀릴 것인가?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이 언제 풀릴지에 대한 명확한 예측은 어려운 문제입니다. 현재 중국의 전력난과 관련된 내부적인 문제, 미중 간의 정치적, 경제적 경쟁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이 언제 해제될지에 대해서는 보다 심층적인 정책 및 시장 분석이 필요합니다. 현재까지 명확한 해제 일정에 대한 정보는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이 비료 가격 상승에 미치는 영향은 국내 농가에 어떻게 대응하는가? 국내 농가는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으로 인한 비료 가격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 몇 가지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먼저 효율적인 비료 사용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고 비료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체 비료나 유기농법 등을 검토하여 비료 의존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농가 간 협력을 강화하여 대량 구매 등을 통해 비료비 부담을 경감하는 방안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정부 및 관련 기관은 국내 비료 생산 활성화 및 안정적인 공급망 구축을 통해 농가의 부담을 완화하는 정책적 지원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 앞으로 우리의 대처 방안으로는 무엇이 있을 수 있을까? 현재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으로 인해 우리나라는 다양한 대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제공된 자료에 명확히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국내 정부 및 산업 당국은 중국의 요소 수급 불안에 대비하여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는 국내 비료 생산 활성화, 안정적인 공급망 구축, 대체 비료나 유기농법 등을 통한 의존도 감소, 농가 간 협력 강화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원료 수입처 다변화에 힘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올해 농사 준비 잘하셔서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